구단주님들 안녕하십니까? 새롭게 프로야구 매니저의 부매니저가 된 성우 서유리입니다. 와, 정말 반갑습니다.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갑자기 옛날 기억이 너무너무 많이 나요. 아빠 손잡고 야구장 구경 갔던 기억. 음, 어느 팀 응원 갔냐고요? 저의 고향이 대구였다는 <laughs> 점 일단 알려드립니다. 사실 요즘은 야구장 구경을 잘 못 가요. 너무 바빠서 스케줄 때문에. 하지만 이번 기회를 <laughs> 통해서 앞으로 야구장도 좀 자주 방문할 수 있도록 우리 실장님 스케줄 좀 잡아주세요. <laughs> 자, 제가 부매니저로 활동하게 된 이상요, 우리 구단주님들의 레전드 랭크 우승을 위해서, 그리고 위시카드 획득을 위해서 제가 정말 밤낮 없이 뛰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게임이나 홈페이지에서 제 얼굴이 보일 때마다 우리 구단주님들도 저한테 응원 많이 해주시는 거 절대로 잊지 마세요. 대한민국 넘버원 야구게임 프로야구 매니저 파이팅! 우리 구단주님들도 파이팅! 아, 아참, 아참. 맞다. 저 오늘 시구예요. 이따가 마산구장에서 엔씨 다이노스 대 두산베어스의 경기에서 제가 시구자로 나서게 되었습니다. 연습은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. 아, 지금 약간 멘붕이 왔습니다. <laughs> 연습은 많이 했지만 조금 두렵긴 합니다. 네. 하지만 연습한 만큼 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시구를 잘 마친 후에 야구장의 꽃이죠. 치킨과 맥주를 먹으면서 <laughs> 우리 구단주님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낼 예정입니다. 네, 구단주님들 시구 무사히 마치고 잠시 후에 봬요, 우리. 바이!